안녕하세요. 주말을 그냥 흘려보내기 아쉬울 때 많잖아요. 뭔가 좀 의미 있게 창의적으로 보내고 싶은데 막상 뭘 해야 할지 모를 때도 있고요.
네, 맞아요. 다들 그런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텐데요.
오늘 저희가 같이 살펴볼 자료들이 딱 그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. 평범한 주말을 좀 특별하게 만드는 방법들. 단순 휴식을 넘어서 나를 좀 돌아보고 창의력도 충전하는 그런 시간이요.
네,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핵심은 그거 같아요. 주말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. 여기에 따라서 정말 삶의 만족도랄까? 그런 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.
활용이요?
네. 그래서 오늘은 그 수동적인 휴식 말고 좀 능동적인 창조의 시간으로 주말을 바꾸는 5가지 핵심 전략, 이걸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.
좋습니다. 첫 번째 전략부터 볼까요? 의식 있는 계획 세우기. 이게 좀 재밌었어요. 계획이 아예 없으면 오히려 더 무기력해질 수 있다.
아, 네, 그게 있죠. 완전한 자유가 오히려 뭘 해야 할지 모르게 만드는 그런 거요.
네. 그래서 주말 전에 아주 간단하게라도 좋으니까 뭐 예를 들면 토요일 오전엔 서점 가야지, 오후엔 뭐라도 좀 써봐야지 이런 식으로 느슨하게라도 정해두는 데 좋다고 하더라고요.
맞습니다. 여기서 계획이라는 게 막 시간표 짜듯이 빡빡하게 하라는 건 아니고요.
그렇죠. 그건 좀 부담스럽고.
네, 그냥 어떤 의도를 가지고 시간을 보내겠다. 이런 방향성만 제시하는 거죠. 그것만으로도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는 거랑 의미 있게 사용하는 거랑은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
아, 약간의 틀이 오히려 안정감을 준다는 거군요.
네, 그렇죠. 그 안에서 더 자유롭게 뭔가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.
흥미롭네요. 그럼 두 번째는요? 새로운 감각을 깨우는 공간으로 나가기.
아, 이건 환경의 중요성을 말하는 건데요.
네.
맨날 가는 집, 뭐 회사 근처 카페, 이런 익숙한 공간에서 좀 벗어나 보라는 거죠. 뇌에 좀 신선한 자극을 주라는.
맞아요. 자료 중에 공간이 생각을 바꾼다 이런 말도 있었잖아요.
네네, 봤어요. 평소에 잘 안 가던 공원이라든지 미술관 아니면 뭐 오래된 골목길, 낯선 시장 같은 곳들 이런 데 가면 확실히 좀 다른 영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.
아, 익숙함에서 벗어나는 거.
그렇죠. 낯선 환경에 가면 우리 뇌가 막 새로운 연결을 시도하려고 하거든요. 그러면서 잠자고 있던 아이디어가 깨어나기도 하고요.
그냥 장소를 옮기는 것만으로도 창의적인 활동의 시작이 될 수 있겠네요.
네, 일종의 워밍업 같은 거죠.
세 번째 전략은 무엇을 하느냐보다 어떻게 하느냐에 집중하라는 거였어요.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?
아, 이건 태도의 문제인데요. 예를 들어 영화를 보더라도 그냥 시간 때우기로 보는 게 아니고요.
네.
보고 나서 짧게라도 뭐 느낀 점을 적어본다거나 아니면 감독이 뭘 말하고 싶었을까 이런 거 좀 생각해 보는 거죠.
아, 요리할 때도 그냥 하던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레시피 시도해보고 그걸 기록한다거나.
네, 맞아요. 바로 그런 거예요. 일상적인 활동인데 거기에 약간의 의미나 성찰을 더하는 거죠. 수동적으로 그냥 소비하는 게 아니라 내가 좀 더 능동적인 참여자, 뭐랄까 창조자가 되어보는 거예요.
활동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대하는 내 자세가 중요하다는 거네요.
그렇죠. 그 태도가 주말의 가치를 다르게 만드는 거죠.
그렇군요. 네 번째는 의도적인 디지털 디톡스 시간 갖기. 이건 정말 요즘 시대에 꼭 필요한 얘기 같아요.
아, 정말 그렇죠. 스마트폰이나 SNS가 진짜 무의식적으로 우리 시간을 엄청 뺏어가잖아요.
맞아요. 정신 차려보면 한두 시간 훌쩍 가 있고.
네. 근데 창의성이라는 게 사실 좀 고요함 아니면 내면의 여백 이런 데서 많이 나온다고 하거든요.
자료에서 디지털 금식의 예배라는 표현까지 썼던데요.
네, 좀 인상적인 표현이죠. 하루에 몇 시간이라도 의식적으로 좀 스마트폰 멀리하고 뭐 손글씨로 생각을 끄적여 보거나 조용히 음악 들으면서 산책하거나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.
그렇게 연결을 끊는 시간 동안 뇌가 좀 정리를 하는 건가요?
그렇죠. 뇌도 좀 쉴 시간이 필요하고 그 빈 시간에 그동안 막 들어왔던 정보들을 정리하고 내 안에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이게 깊이 있는 생각이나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는 바탕이 되고요.
마지막 다섯 번째 전략입니다. 창의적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환영하라. 실패를 환영하라니 좀 파격적인데요.
네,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. 주말은 뭔가 완벽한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한다는 부담감에서 좀 벗어나도 괜찮은 시간이잖아요.
아, 그렇죠. 일하는 거랑은 다르니까.
네. 그래서 뭐 그림을 좀 서툴게 그려보든 글을 좀 어설프게 써보든 뭐든 좀 시도해 보는 거죠. 결과가 좀 만족스럽지 않더라도요.
그 시도 자체가 중요하다.
그렇죠. 그 과정 자체가 주말을 그냥 흘려보낸 게 아니라 뭔가 살아있는 시간으로 만들고 있다는 증거라는 거예요. 자료에도 있었잖아요. 창의성은 실험과 실패가 쌓여서 피어난다고요.
아, 맞아요. 그 말 기억나네요. 결과보다는 과정에 집중하는 태도.
네, 특히 주말은 실패해도 괜찮은 상대적으로 안전한 실험실 같은 시간이니까요. 이런 작은 시도나 실패 경험들이 모여서 결국엔 더 큰 창의적인 성장으로 이어진다는 게 이 자료들의 공통적인 시각인 것 같아요.
정리해보면 이 자료들은 결국 주말을 그냥 쉬는 시간을 넘어서 뭐랄까, 나 자신을 탐색하고 삶을 좀 더 풍성하게 만드는 창의적인 실험실로 만들라고 제안하는 거네요.
네, 맞아요.
의식적인 계획, 새로운 공간 경험, 또 창조적인 활동으로의 전환, 디지털 디톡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패를 받아들이는 용기.
이 다섯 가지 열쇠로 주말을 매주 좀 새롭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.
그렇죠. 어떻게 보면 주말을 어떻게 보내는가가 내가 내 삶을 어떤 태도로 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울 같기도 해요.
아,
오늘 나눈 이야기들 생각해 보시면서 이번 주말에 당장 시도해 볼 수 있는 아주 작은 창의적 실험 하나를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 뭐 거창할 필요 전혀 없고요.
네네.
결과가 어떨까 하는 부담은 그냥 잠시 내려놓고 그냥 순수한 호기심으로 딱 한 걸음만 한번 시작해 보는 거예요. 그게 어쩌면 당신의 주말을 또 나아가서는 삶 전체를 바꾸는 작은 시작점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.